안녕하세요. 오늘 생선 판매 안내입니다. 자, 먼저 파조기입니다. 한 상자에 백육십 미짜리 파조기인데요. 이게 우시알이 이십삼 센티미터가 넘죠. 그리고 이건 속시알인데 속시알이 이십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백육십 미 무게는 십오 점 사 킬로그램 나갑니다. 무게수 약간 차이 있어요. 요것은 백팔십 미입니다. 한 상자에. 봐요. 이십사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데 우시알이 얼마나 큰 게 많냐 적냐에 따라서 가격, 마리수 차이가 틀리고요. 그리고 이건 이십 센티미터 넘습니다. 기본적으로 속시알 이십 센티미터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 십육 점 일 킬로그램 올라가네요. 마리수, 마리수가 아니라 무게수 약간 차이 있어요. 그리고 파조기가 백육십 미 한 상자에 기본적으로 이게 백팔십 마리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건 백팔십 미 파조기인데 이건 이백 마리가 넘어요. 근데 이게 지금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무게 차이가 있어 버리니까 백육십 미는 백육십 미로 맞추고 백팔십 미는 백팔십 미로 그냥 수량 맞춰버릴 겁니다. 그럼 이해 부탁드릴게요. 자, 요것은 일반 파조기입니다. 우시알을 보면은 이 센티미터 넘죠. 이렇게. 그리고 요 속시알 골라낸 겁니다. 제일 작은 걸로 테스트로 잡은 거예요. 십구 센티미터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우시알, 속시알 전체적인 모습 볼까요? 자, 요것을 오 킬로그램로 담을 겁니다. 이게 지금 오 킬로그램 담았는데요. 육십구 마리 올라가거든요. 근데 칠십 마리 내로 보시면 돼요. 크기 차이 있습니다. 뭐 파조기가 뭔 뜻이냐면은 배 터지고 인끄라지고 작살난 거예요. 꼬리도 없고 이 마탱이 간 것들 상, 상품성이 떨어진 것을 파조기라고 해요. 고등어입니다. 한 상자에 이십 미짜리고요. 구 점 영 크기 차이 있고요. 구 점 이 킬로그램. 그 다음에 팔 점 오, 팔 점 팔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어요. 이십 미, 구 점 구, 십 점 칠 그럽니다. 이건 안강만 것이 아니고 지금 안강만 어선이 오늘 위판이 없어요. 그리고 유자만 거예요. 네, 선도가 약간 떨어집니다만은 아주 심하진 않고요. 날이 추우니까 그냥 참고하십시오. 살아있는 붕장어를 대박 띄어불고 뼈 따고 빼고 살만 말렸어요. 얘는 보시면은 대사이즈고요. 뭐 생물일 때 일 킬로그램 넘은 거예요, 한 마리에. 그리고 얘는 중사이즈고 얘는 소사이즈입니다. 어, 구워서 드시고 이렇게 살짝 조림으로 드시면 맛있습니다. 영하 오십오 도에서 육십 도 사이로 급속냉동했습니다. 살아있는 붕장어를 손질해 갖고 머리 대구박하고 뼈는 버리고 순수 살만 무게 재갖고 급속냉동했고요. 받으시면은 구이나 샤브샤브로 드시고요. 갯장어는 붕장어와 똑같이 작업을 했는데 받으시면은 장칼질 지그재그로 하셔가지고 샤브샤브나 구이로 드시면 됩니다. 갯장어는 그 미세하게 그 가시가 있어갖고 장칼질 하세요. 반건조 민어입니다. 소금간 했어요. 그래서 더 잡수시면 되고, 생물일 때 이 점 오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한 것을 지금 작업한 것입니다. 자, 먹갈치 손질해 갖고 말렸어요. 살짝 튀김이나 조림 반찬 하시면 됩니다. 깐꽃게입니다. 암수 뭐 구분 없이 이거 작아요. 크, 크진 않아요. 이렇게 받으시면은 녹여갖고 뼈딱지 따고 지느러미 긁고 요거 앞에 잘라불고 잘라갖고 무침으로 드셔도 되고요. 삶아서 드셔도 됩니다. 자연산 민어입니다. 냉동했고요. 한 상자 열두 마리짜리예요. 무게는 구 점 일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에서 구 점 일 킬로그램, 구 점 이 삼 킬로그램까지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열기입니다. 마리당 뭐 이십이에서 이십사 센티미터까지 되고요. 금요일날 이건 냉동했습니다. 사십이 팔 점 사 킬로그램도 있고 삼십이 오 점 칠 킬로그램 그럽니다. 멸치 액젓입니다. 십 킬로그램짜리고요. 여기 보시면. 그리고 유통기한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그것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입니다.
갈치젓갈 쌈장입니다. 받으시면 바로 드셔도 되는데 뭐 쪽파나 뭐 마늘 같은 거 다른 야채 쬐까맣게 썰어 가지고 반찬으로 드시면 되고, 뭐 고기 구워서 먹을 때 또 비벼 먹을 때 그렇게 반찬으로 드시는 거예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